여러분, 드디어 이날이 왔습니다. 황영웅 유튜브 채널 황영웅 티비가 조회수 일억 뷰를 돌파했어요. 이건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그동안 팬들이 매일 눌러준 좋아요, 댓글, 영상 한 편 한 편을 끝까지 봐준 그 모든 시간이 모여서 만들어진 숫자예요. 황영웅 티비에는 무대 영상, 일상 브이로그, 팬들을 향한 메시지까지 다양한 콘텐츠가 쌓여있죠. 그래서 이 일억이라는 숫자엔 팬과 함께 만든 기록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소속사 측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영웅 티비의 일억 뷰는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낸 값진 기록이다. 정말 멋진 말이죠. 그리고 황영웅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팬카페 파라다이스에 장문의 글을 올렸어요. 그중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저는 역시 여러분들을 만나야 힘이 나는 남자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이 너무 보고 싶어서 아주 죽겠습니다. 이게 그냥 말이 아니잖아요. 진심이에요. 그가 팬들을 얼마나 그리워하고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껴지는 글이었어요. 그리고 팬들도 움직였습니다. 일억 뷰 축하 댓글, 영상 공유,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챌린지까지 쭉쭉 이어졌고요. 지금 이 순간도 황영웅 티비 조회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황영웅은 예능에도 자주 안 나와요. 홍보도 빡세게 안 해요. 근데 유튜브 조회수 일억? 이건 팬들이 만든 기적이에요. 그리고 황영웅이 이렇게 덧붙였어요. 그 어떤 날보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오롯이 느껴지는 오늘이다. 열렬히 사랑합니다. 가수와 팬, 그 사이에 쌓인 믿음. 이 일억 뷰는 숫자를 넘은 의미죠. 앞으로 또 어떤 영상이 올라올지, 어떤 무대에서 다시 만날지 기대되지 않나요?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황영웅의 다음 일억 뷰, 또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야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영웅, 그리고 파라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